통로가 되라, 축복의 통로가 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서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른 관계를 맺고 있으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축복의 통로로 우리를 사용해 주십니다. 그래서 그런 인생은요, 감사가 있고 또 나에게서 이웃으로부터 축복이 흐르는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7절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7절입니다. 시작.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린 자에게는 쓴 것이라도 다니라. 성경에서 꿀은요, 가장 좋은 가치를 말합니다. 그런데 배부른 자는요, 제일 좋은 것도 싫어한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배부르면 감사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연의 세계에는요, 감사가 없습니다. 자녀들을 키울 때요, 저희 부모님 세대들까지만 해도요, 많이 못 사셨습니다. 그래서 부모님 세대 때만 해도요, 절대로 가난만은 물려주지 않겠다, 그런 작정들을 하시고 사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다 잘 살거나 그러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전히 가난한 사람도 있고 여전히 어려운 형편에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요, 정말 자녀들이요, 우상이 돼버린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절대로 고생시키지 않겠다. 그래서 무조건 다 좋은 거, 좋은 거. 그러다 보니까요, 이 자녀들에게서요, 무엇을 빼앗아 갔냐면 결핍을 빼앗아 갔습니다. 부족한 게 없습니다. 그렇게 되니까요, 요즘 어린아이들의 특징이 뭐냐고 하면 감사가 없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핍을 만들어주는 게요, 사실은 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적당한 결핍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광야로 이끌어 가십니다. 히브리서 12장 말씀을 보니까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결핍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핍 없이 자녀를 키운다 그러면 그것이 오히려 자녀를 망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 당연하면 감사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요, 그 다음 세대는 볼 것도 없습니다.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8절에는 나그네 의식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나그네를 대접할 수 있죠? 결핍을 경험한 사람이 나그네를 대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성경에서 제일 어려운 사람이요, 세 종류의 사람을 말하고 있는데 고아, 과부, 나그네. 그래서 내가 결핍을 경험하게 되면 그 결핍을 있는 사람들을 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요, 갈대아 우르에서 잘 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나그네로 만드셨습니다. 그랬죠? 성경에서 계속 강조하는 것이요, 너희 조상들도 다 나그네였다는 겁니다. 애굽으로 나그네 되게 만들고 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나그네 되게 만들고 계속 강조하는 것이 그래서 나그네를 대접하라는 것입니다. 관계의 이야기죠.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 돈을 주십니다. 그 돈을 주신 것을 가지고 우리가 어디에 써야 되냐면요, 먼저는요, 내 필요를 채우는 데 써야 됩니다. 그렇죠? 내 필요를 채우는 데 쓰고, 그리고 나머지가 있습니다. 내 필요보다 하나님께서 늘 더 주시는데 그것을 가지고 무엇을 위해서 써야 되냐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 그리고 이웃과의 좋은 관계를 위해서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좋은 관계를 맺게 되면요, 이웃은요, 형제보다 낫다는 것입니다. 먼저 내가 결핍을 경험하고 그 다음에 나그네를 잘 돌보게 되면 감사가 흐르고 은혜가 흐르는 인생이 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8절부터 10절까지를 보시겠습니다. 8절부터 10절입니다. 시작. 고향을 떠나 유리하는 사람은 보금자리를 떠나 떠도는 새와 같으니라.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네 친구와 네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네 환난 날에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지어다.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나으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받은 은혜를 가지고요, 관계를 위해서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형제보다 이웃이 낫다라는 것입니다. 또 내 주변에 보면요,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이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보면요, 어리석은 일을 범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보시기에는 너무나 뻔한 일인데요, 어리석은 일을 범하는 사람들이 꼭 있습니다. 보증을 서서 옷 빼앗기고 그 다음에 몸을 볼모로 잡히는 사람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런 사람들요, 가만히 내버려 두지 말고 우리가 직접 사서 풀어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는요, 항상 부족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아무리 설명을 해도요, 그런 사람들은 이해를 못합니다. 그래서 면책해도 못 알아들으면 나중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더 주시는 은혜를 가지고 그런 사람들이 잡혀가면 풀어주고 또 옷 빼앗기면 살 수 있게 만들어주라.
내가 그런 인생을 살라는 것입니다. 11절부터 14절까지 보시겠습니다. 11절부터 14절입니다. 시작. 내 아들아, 지혜를 얻고 내 마음을 기쁘게 하라. 그리하면 나를 비방하는 자에게 내가 대답할 수 있으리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자는 그의 몸을 볼모잡을지니라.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자기 이웃을 축복하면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게 되느니라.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요, 타이밍이 나쁘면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욥기서를 읽어봐도요, 이 욥의 친구들 엘리바스나 빌닷 같은 사람들이요, 좋은 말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타이밍이 맞지 않은 겁니다. 욥의 친구들이 옳은 말을 하기는 했는데요, 그 옳은 말을 가지고 욥의 죄를 확증하는 데 사용하는 말로 쓰려고 하니까 그게 사악한 말이 되는 거죠. 칼 자체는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칼이 수술하는 칼이 아니라 찌르는 칼이 되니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옳은 말이라고 해도 시기적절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 보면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자기 이웃을 축복하면 그거 저주라는 거죠. 그렇죠? 예를 들면요, 지금 제가 새벽 기도가 끝나자마자 이 동네 다니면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면 그게 이웃집의 축복이 될까요? 네, 아마 그렇게 들은 사람들은 예수님 안 믿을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말도 이 시기적절해야 된다. 타이밍이 맞아야 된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투는 여자가 되지 말라. 계속해서 관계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5절과 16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다투는 여자는 비오는 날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 그를 제어기가 바람을 제어하는 것 같고 오른손으로 기름을 움키는 것 같으니라. 그러니까 오늘 7절부터 16절까지가요, 계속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하게 서 있게 되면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가 임하게 되는데, 이 은혜가 넘치게 되면 내가 축복의 통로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로부터 이웃으로 그 받은 바 은혜, 그 받은 바 축복이 흘러가게 만들라. 그래서 관계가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날마다 하나님 앞에 뿌리는 내리는 인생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게 되면 하나님께서 내게 차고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러면 그것을 가지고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인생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 살피지는 않았지만 뒷부분을 보면 이제 공동체에 유익이 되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뿌리를 잘 내리셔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넘치도록 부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부어주신 은혜를 가지고 우리가 세상 가운데 축복의 통로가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 주변에 깨어지고 무너진 심령들 가운데 그 영혼들을 세우고 살릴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로 쓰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 귀하신 성도님들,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뿌리 내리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저희들 삶 가운데 넘치도록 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흘러넘치는 은혜와 축복이 주님 내 주위의 사람들에게까지 흘러갈 수 있도록 저희들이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 이웃과의 좋은 관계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사를 사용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로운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오늘도 즐겁게 하시고 아버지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축복해 드리고 아버지 그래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축복의 성도님들의 아버지 주님께 쓰임받는 인생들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날마다 새벽에 깨어 아버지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렇게 하나님께 바르게 뿌리 내릴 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흘러넘치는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저희들 아버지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와 복으로 아버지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를 위해서, 또 이웃과의 좋은 관계를 위해서 아버지 그렇게 사용되어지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쁨으로 쓰임받는 저희들 인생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